천구백구십일 년 일본의 돗토리현 박물관에서 표류조선인 지도라는 그림과 자료가 발견되어 약 이백 년 전 일본으로 표류한 조선인 열두 명의 이야기가 알려지게 됐습니다. 조선인이 남긴 감사장에 친형을 처음 대해줬다는 기록을 계기로 천구백구십사 년 강원도와 돗토리현은 자매결연을 체결했으며 올해 삼십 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강원도 평해, 그러니까 지금의 울진에서 멸치와 담배를 싣고 가던 중 강풍을 만나 오 일 만에 돗토리현에 도착했는데 그들을 목격한 일본인은 백사장에서 살아 기쁘다는 듯 큰 북을 치며 뛰고 있었다고 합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 필담으로 조선인이라는 것을 알았고 종일 담배 피우는 모습, 그리고 대부분 대식가라 놀랐다고 합니다. 시에 갑작스러운 큰 화재의 가마로 조선인을 나르는 모습을 그림으로 남겼고 의사가 동행하며 꾸준히 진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열두 명의 초상화는 돗토리번의 화가가 그린 것으로 한글로 조선국 강원도 평해고을 열두 사람이라는 글귀가 쓰여 있으며 각자의 이름과 나이가 기록됐습니다. 이 그림 역시 각자의 이름과 나이, 그리고 알 수 없는 한글이 적혀서 판독이 어려웠으나 조선으로 가고 싶은 마음을 담아 당나라 시인 노선의 한시를 짓눌린 채로 쓴 한글이라고 합니다.